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 앤 아, 이 소리가 좋네요. 저번에 토마토 일 차 수확하고 또 토마토가 이렇게 여기 밑에 두 개, 위에 한 개 빨갛게 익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토마토가 되게 많이 달렸습니다.
숲이 되었어요.
예, 맞아요. 숲이 되었어요. 여기도 한 네 개 정도 달려 있고요. 여기도 꽃하고 토마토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한 다섯 개 정도 꽃도 있고, 요 밑에가 대박입니다. 네. 아니, 여섯 개 정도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 진짜 토마토 농사 잘 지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편에도 이쪽 토마토 뭐 몇 개 있어요?
여기도 다섯, 다섯 개.
한번 손으로 한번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작은 것도 있다.
작은 것도 한번 이쪽 한번 보여줘, 보여줘봐요.
다섯 개.
카메라 쪽으로.
미니미.
와, 진짜 잘 크고 있네. 그리고 요 위에, 요 위에 큰 거 하나도 자라고 있고,
아, 여기 꽃, 꽃 진 거 바로 나는 거 같은데?
음, 어, 그렇네요.
엄청 작은 걸 보니까.
여기도 꽃이 지고 열매가, 포도 열매, 아니, 토마토 열매가 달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직 꽃도 피어 있고 조그맣게 열매가 달렸습니다. 여기도 꽃이 피고, 요 멀리에서 보면 진짜 토마토 두 그루가 아니고 여기 두 그루가 아니고 숲이 되었습니다. 숲이. 그리고 <laughs> 여기도 <laughs> 숲이 돼서 엄청 자라고 있습니다.
아니, 뭐야, 엉킨데?
예.
엄청 많이.
근데 문제는 여기 조, 음, 조그만 날파리들이 엄청 많이 생겨가지고 와이프는 이거 언제 철거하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치워요?
이 토마토는 다 따먹고 철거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꽃하고 열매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또 요, 여기 세 개는 이제 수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탐스럽게 토마토가 있습니다. 이제 빨리 따먹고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기 숲이 있잖아요.
음,
숲 안에 자라면 어떻게 따요?
숲 안에 자란다는 게, 아, 이 안쪽에 자라면 토마토가?
네.
음, 뭐 그 손을 집어넣어서 따야지.
입이 후두둑 떨어지게.
<laughs> 그렇지, 입 조심해서.
네, 그러면 요 리틀 토마토들과 잘 따서 먹겠습니다.
안 먹어요.
네, 리틀 토마토는 안 먹는다고 하네요. 와이프랑 잘 따서 먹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토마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이상입니다. 끝.